산수유의 주요 효능과 부작용. 산수유는 한방에서 다양한 증상을 치료하는 데 사용한 약재입니다. 이 작은 열매는 풍부한 영양물과 항산화 작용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그래서 면역력 강화, 피부 개선 및 노화 방지, 소화 개선 등에 효과적입니다. 또한 산수유는 항염증 효능도 가지고 있어 각종 염증 질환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산수유의 주요 효능과 부작용, 먹는 방법, 복용 시 주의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. 항염작용. 산수유는 항염작용으로 만성적인 질병 치료를 도울 수 있습니다. 심혈관 건강, 심기능을 향상시키고 심혈관 건강을 돕는 작용이 있습니다. 혈당 조절, 혈당 수치 안정 효능이 있습니다. 호흡기 질환 예방, 호흡기 질환 예방 효능이 있습니다. 항산화 효능, 피부 보호 및 트러블 완화 등 항산화 효능이 있습니다. 산수유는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되는 다재다능한 식재료입니다. 하지만 본인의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으므로 장기간 복용하기 전에 의료 전문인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. 약물 간 상호작용이 있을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.